안녕하세요, 안치용입니다.
안녕하세요. SK 포수 출신 김정훈입니다.
오늘은 실제 야구장에서 하는 것과 똑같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리얼 야구존에서 전 SK 포수 출신 김정훈 선수와 함께 오늘 보다 더욱더 생생하고 생동감 있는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.
자, 훌륭한 포수가 되기 위해서 홈에서 트레이닝할 수 있는 세 가지 훈련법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 기본적으로 모두 다 아시겠지만 하체가 잘 중요한데, 자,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예요. 자, 스쿼트를 하시는데 풀 스쿼트 완전히 앉으시는 거예요. 끝까지 끝까지 앉으시는 거예요. 상체는 피시고, 자, 무릎이 발목 앞으로 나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. 자, 내려갈 때 천천히 하고 올라올 때는 빠르게 해서 완전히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두 번째는 포수는, 자, 하체도 튼튼하지만 자, 빨라야 돼요. 빠르고 후드워크도 좋아하기 때문에 유연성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앉아서 골반 유연성을 위해서, 자, 무릎 안쪽으로, 무릎 안쪽으로. 이거 안 되실 거예요. 빠르게 이거. 자, 그리고 중요한 거는, 자, 블로킹도 중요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해서 골반 늘리기, 엉덩이가 달 정도로, 자, 골반 누르기. 이렇게. 자, 이런 거 되시면 이제 이걸 집에서 쭉 하시면은 뭐 후드워크라든지 이루 송구라든지 블로킹이라든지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.
리얼야구존!